안녕하세요. 공주수학입니다. 어, 오늘은 이번 시간부터 이 최상위수학, 이 최상위수학 심화문제집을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이 최상위 심화문제집 중에서 이 구십 페이지부터 구십 페이지 보면은 어, 일차 방정식의 활용 분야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주제별 실력 다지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실력 높이기, 그리고 세 번째 최고 실력 완성하기, 마지막으로 이 단원 종합 문제가 있어요. 이 단원 종합 문제에서도 이 일차 방정식의 활용 분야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일차 방정식의 활용 구십 페이지 보면은 풀이 방법이랑 자주 다루어지는 활용 문제 공식 있죠. 시간, 거리, 속력, 농도, 전체를 일로 두는 일의 배분 문제, 원가 정가 문제, 배분하는 문제, 시계 문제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우선 그 일차 방정식의 활용 문, 문제에 대해서 주제별 실력 다지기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자, 일 번입니다. 그 아들에게 나이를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아버지 나이의 절반보다 네 살 적다고 하고, 아버지에게 또 나이를 물어보니까 아들 나이의 세 배보다 세 살, 어, 네 살이 적다고 합니다. 이때 아들의 나이를 구하라 그랬죠. 아빠한테, 아들한테 물어보면은 아빠 나이보다 몇 살, 뭐 절반보다 네 살 적다 그러고, 아빠는 또 아들 나이보다 어, 세 배보다 네 살 적다 그러죠. 순환 뭐 돌고 도는 거죠. 그럼 물어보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열받을 수도 있겠죠. 한번 이것도 한번 이쪽으로 쳐볼게요. 아들이 있고 이게 아빠가 있어요. 여기서 아들 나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문제대로 우선 아들 나이를 엑스세라고 둡시다. 응? 문제 풀이할 때 아들 나이를 엑스세라고 둔다. 그러죠? 아들의 현재 나이를. 그러면은 아, 아들은 그죠? 아빠 나이하고 그렇다 그랬어요. 그럼 아빠는 어떻게 돼요? 아빠는 아들 나이의 세 배보다 네 살 적다 그랬죠. 아빠는 아들 나이의 세 배, 세 배보다 네 살이 적다 그랬어요. 그럼 이게 이제 아빠 나이가 된 거예요. 아들이 만약에 엑스세라고 하면은 아빠는 이 세, 세 배보다 네 살 적은 게 되겠죠. 그러면은 또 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아들은 아빠 나이에, 그죠? 아빠 나이의 절반보다 네 살 적다 그랬죠. 아빠 나이의 절반, 절반, 아빠 나이의 절반보다 여기보다 또 네 살 적다 그랬어요. 그죠? 이 아빠는 아들 나이의 세 배보다 네 살 적고, 또 아들은 이 아빠 나이의 어, 세 배보다, 아니, 절반보다 네 살 적다 그랬죠. 결국 이 아, 아들의 나이를 엑스세로 뒀다면은 아빠는 나이는 이렇게 되고, 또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보면 또 이거죠. 결국 이 아들의 나이는 이 엑스세가 곧 이거하고 된다는 거하고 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럼 아들 나이가, 그죠? 이분의 일에 삼 엑스 빼기 사 빼기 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양변을 이로 곱해보는 거예요. 양변을 이로 곱하면 여기는 이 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삼 엑스 빼기 사, 이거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그 x가 남는 거죠. 이거를 x를, 이 x를 이쪽으로 넘기면 x가 남겠죠. 그죠? 이 마이너스 사, 팔하고 마이너스 십이를 넘기면은 십이가 되겠네요. 아, 그래서 이 아들 나이는 이 십이 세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들 나이를 구했어요. 그래서 이 아들 나이는 십이 세인 거죠. 그럼 아빠 나이는 한번 볼까요? 어, 아빠 나이는 이것을 세 배하고 삼십육에서 그 사를 빼면 되겠죠. 결국 아빠 나이는 서른두 살인 거예요. 그러면 아빠 나이의 절반, 아빠 나이의 절반 하면은 열여섯 살이 되겠죠. 열여섯 살에서 사 빼면은 열두 살. 똑같이 열두 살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나오는 것은 어떤 한쪽을 x로 두고 그 다음에 이 관계식을 어, 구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를 어, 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번 문제입니다. 길이가 각각 삼십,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인 양초 에이비가 있, 있다고 합니다. 어, 십 분마다 양초 A는 영 점 일 센티미터씩, B는 영 점 삼 센티미터씩 짧아진다고 해요. 근데 에이비한테 동시에 불을 붙였을 때, 붙인 다음에 A의 길이가 B의 길이가 얘 두 배가 되는 것은 불을 붙이고 난 다음에 몇 분 후가 되느냐 물었죠. 그럼 이것도 A 양초, B 양초 한번 구분해서 봅시다. 여기가 A 양초가 있어요. 그죠? 여기가 B 양초가 있는 거예요.
각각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라 그랬죠. 길이가 조금 다르네요. 처음에는 얘는 삼십 센티미터가 있는 거죠. 그리고 B양초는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십 분마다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줄어들었죠. 그러면 얘는 십 분마다, 그죠? 십 분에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줄어드는 거고, 얘는 영 점 삼 센티미터씩 줄어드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를 구하려는 게 몇 분 후냐 그랬죠. 그럼 우리가 단위를 갖다가 십 분 단위로 두게 되면은 이거를 좀 몇 분으로 하면은 또 좀 복잡해지겠죠. 그럼 이거를 몇 분으로 하기 위해서 일 분에 얼마씩 줄어드는지 한번 볼까요? 그럼 일 분에 한 번씩 줄어드는 거를 보면은, 그죠? 이렇게 비례식을 세우면 되겠죠. 쉽게. 십 분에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줄어들어요. 그럼 일 분에는, 그죠? 얼마가 될까요? 그죠? 십 분에 이렇게 줄어드니까. 그럼 x는 결국 십 엑스가 영 점 일이 되니까 x는 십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비례식으로 나중에도 세우면 돼요. 그래서 일 분에 하면 이게 십으로 줄어드는 거죠. 여기서 십을 나누었으니까 일 분이 됐으니까 여기도 십을 나누면은 영 점 영일 센티미터씩 줄어들겠죠. B양초는 영 점 영삼 센티미터씩 줄어들겠죠. 그렇다면은 이 우리가 관련은 x분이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십 분에 영 점 일 센티미터, 일 분에 영 점 일이 센티미터, x분이라면 여기다 x를 곱하면 되겠죠. 영 점 영일 엑스 센티미터씩. 그리고 여기는 영 점 영삼 엑스 센티미터씩 줄어들겠죠. 그럼 우리가 몇 분 후냐 그랬으니까 x분 후가 되는 걸 한번 봅시다. x분 후가 되면은 처음에 있었던 거죠. 처음에 있었던 것에서 이 양초에다가 불을 붙이면 이게 자꾸 줄어들죠. 결국 이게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라 줄어드니까 빼기를 해야 되겠죠. 영 점 영일 엑스가 되겠죠. 이 B양초도 처음에는 이십오 센티미터가 있었는데 여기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A 길이가 B 길이의 두 배라 그랬죠. 그럼 요거하고 요거 관계식을 세우면 되겠죠. A 길이 삼십 빼기 영 점 영일 엑스가 이게 B 길이의 두 배라 그랬죠. 이 B 길이의 두 배. 이것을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럼 이것을 이 소수점이 있으니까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양변에다가 백을 곱해 봅시다. 백을 곱하면은 여기서는 공에다가 공이 두 개 생기겠죠. 여기는 백을 곱하니까 x만 남고, 그리고 여기다 백을 곱하면은 요 바로 계산해 봐요. 오십이 됐죠. 그죠? 오십이 됐는데 백을 곱하니까 두 개가 된 거예요. 그 백을 곱하면은 그 이, 어, 소수점이 떨어져 나가죠. 그러면은 빼기 육 엑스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것을 넘기면은 이게 오 엑스가 되겠죠. 삼천이 넘어가면은 이천이 되고, 이것을 따라서 x로 나누면은 사백 분 후가 되겠네요. 한 시간에 육십 분이니까 한 일곱 시간 안 돼서 이 길이가 그 두 배, 어, 두 배 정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불을 붙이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 사백 분 후가 되면은 길이가 두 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한번 직접 대, 대입해 볼까요? 여기서 사백을 대입하면은, 어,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삼십 빼기 사. 사는 이십육이 되겠죠. 여기 삼, 사, 십이가 되겠죠. 이십오에서 십이를 빼요. 그러면 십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에 그 두 배를 하면은 이십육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A양초는 조금밖에 안 탄 거죠. B양초는 많이 탄 거고, 어, 큰 게 더 작게 더 많이 탔어요. 작은 게 더 많이 탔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뭐 십 분마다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이 단위를 갖다가 이 우리가 그 줄여주는 게 좋죠. 이 단위로, 그러니까 어, 가장 작은 단위로 줄여줘서, 어, X분으로 하면 되겠죠. 만약에 이것을 갖다가 어, 몇십 분 후냐 그랬으면 여기다가 그냥 바로 이, 어, 일 분으로 안 고쳐주고 바로 X를 곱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일 분으로, 아니다, X분으로, 어, 아니, 몇 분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이것을 일 분으로 바꿔가지고 X를 곱하는 게 그 계산하기가 훨씬 쉬운 거죠. 그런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하고의 관계식을 여기선 두 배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도 그 문제를 보고 한번 잘 해석해서 이렇게 표로 만들어 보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복습 많이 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